大概4000亩，三四千亩，包含包围1000亩的这个茶园，啊，
哦哦，1000亩已经挺大的是吧？
是1000多，不止1000。
哦，1000亩的话，国内市场都可以卖掉吗？
可以啊，现在还没有达到那个叫峰值啊，就是最大开采的那个产量，因为有的树它的树龄不高，对，蜜兰香就树龄高了，蜜兰香就丰产，就是达到最佳值了。
<laughs> 哦哦啊，对，还是比较小啊。哦哦，所以这么好喝的吗？
但是像什么鸭屎香啊这些，它树的年龄不高。
嗯，我觉得你家的那个蜜兰香都挺好喝啊。
对，我们的特色就是蜜兰香，啊，这是作为一个原产地，那个树林就这一片，下来看，
对，哦，这个看了，对对对，专属茶园，
啊，
一些公司承包的吗？这个这种茶室的话，你们蜜兰香特级属于那个特级的吗？
这些就是定制的嘛。嗯，这一片都是老丛了，我们很多会做成那个雪芽等级的了。
怎么样？老虫啊，雪最高高啊，顶级的
哎，对，啊，这个顶 A 那个，对对，对啊对，你现在看的不高啊，它其实蜜兰香它都是长不是很高的，然后但是春季的时候它就很蓬。
啊
我们到时候再去个那个很老的那个老丛看看。
啊哦，
对，往那边去吧，先把东西撤下来。
好好。이 밀란향 약간 노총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여기선 거의 최고 등급에 속하는 나무의 잎을 먹어보고 있습니다. 쌍계낭산에 이제 위쪽 차원에 위쪽 다원에 도착했습니다. 와서 이제 저 <laughs> 밑을 내려보고 있는데 진짜 해발 고도가 엄청나게 높네요. 여기 천류다업의 소개가 적혀 있습니다. 네, 리다오 치에 이게 이제 천류다업의 모회사라고 하고요. 천류다업은 여기 자회사죠. 네, 潮州市绿岛生态农业有限公司. 네, 일단 이제 경작하고 있는 면적이 이제 점유하고 있는 면적이 2만 무 정도 된다고 합니다. 네, 아까 들어보니까 실제로 이제 재배를 하고 있는 양은 1000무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네, 가장 중요한 건 이거겠죠. 生态放心好茶. 이제 깨끗해서 문제가 없는 차, 마음 놓을 수 있는 차. 삼무 원칙이 있습니다. 절대 농약이 없어야 되겠고, 네, 화학 비료를 쓰지 않아야겠고, 성장 촉진제 같은 걸 쓰지 않아야 된다라는 원칙을 갖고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우리나라 식약처가 <laughs> 판단을 해주겠죠. 네, 그리고 이렇게 쌍계낭산 빈파이에 이제 몇몇 상품들을 전시해 놓은 것 같습니다. 이 집이 이제 제일 잘하는 건 밀란향이라고 들었고요.
그 외에 다양한 차품들이 이렇게 놓여 있는 걸 볼 수 있네요.
这个
송종,
对，你们喝过了，对，树 龄还不高哈，因为以前没有这个品种。
아, 저거 그건, 여기가 이제 여기 천류도앞의 송종 차밭입니다. 네. 다 이런 잡초들도 손으로 다 뽑고, 이게 화산암이 풍화된, 네, 그런 형태의 암석 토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오동산뿐만 아니라 이 라오핑에 위치한 이 쌍계낭산 역시 화산암에 의해서 네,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지금 계속해서 차밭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일단 뭐 생태 환경 끝내주는 거는 뭐 둘째 치고 나무 자체도 엄청 굵직하고 와, 정말 좋네요. 뭐 이런 것들이 100년 수령의 나무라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충분히 약간 중가격대에 공급되기는 좋은 단총들인 것 같습니다. 와, 이 차밭 안에서도 올라갈 구석이 정말 많네요. 이 해발고도가 여러분들한테 느껴질지 모르겠습니다.
它那个其实它后面变成养分之后，它后面还会再长出来。
계속 이렇게 차밭이 펼쳐져 있습니다.
那如 果是喷那个除草剂的，它就不会再长出这些来了，基本上可能大半年、一年都不会再长，是吧？
嗯，啊，所以这个是非常原生态的，对，在1036 米，对不对？
所以我一直说，我们这边除完了，那边又长出来了。36 米，对对对对，为什么？对，
啊，也是潮州单丛的原产地之一，是不是？
对对对对对，很多人问为什么叫双进阳，你把那个镜头<laughs> 往后翻一下。
啊啊，你翻到后面给大家看一下，双髻啊。
对，我们来说，一般一个山头它只有一个最高峰是吧？你看这个是两个哈，两个最<laughs> 双峰啊，对，看起来像那个这个古代那个美女的一个病记，对对，没有成婚的少女啊，没有成婚的少女，成婚之后就单髻了，是。
啊，对，两个双峰，是不是？啊，姑娘的，对对对，没有错。而且这里种的茶都是这个土壤都是火山岩风化，是不是？
所以走的，对对对对对对对，
啊，火山岩风化形成的。
是。
여러분 이제 쌍계낭산의 가장 높은 곳에 와 있습니다. 이제 차밭들을 한번 둘러보고 있는데 이 주변 자체가 엄청 높습니다.
跟潮汕话有点像。
네. 그래서 이렇게 수령이 작은 나무들부터 수령이 좀 많은 나무들까지 네, 이렇게 계속 이어져 있는데 여기서 여러 가지 등급으로
那个一茶一林是什么意思？嗯，
问了。
차를 나눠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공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不是我看 到
我们是一个独立的5000 亩的山头，然后这里
이제 이 차밭 같은 경우에는 10년째 SGS
独立的
对整片茶园的话，不止这里啊， 还有那边，包括大概在 1000亩左右，然后 有4000亩左右的完全像对面一样的这种 杂木林啊， 把整个茶园
식품 검사라고 해서 유럽에 수출을 낼 때 어떤 필요한 그런 검증이 있는데 이제 10년째 그 보고서를 계속 받아오고 있고 계속해서 농약이 없는 것으로
那种有
包完了。
드러나고 있어서
4000 亩啊，
对，类似这样子的， 就我 们刚刚一路上来的。
이제 우리나라에 수입할 때도 좀 적합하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这 种比较规范的这 种
유기농 지역을 만들려면 일단 독립된 어떤 이퀄, 독립된 지역이
那种不是茶园，那种是杂 木林啊。
啊，
필요한데
我们要做到生态，它第 一步
杂木林。
그것을 위해서 이 주변의 차밭 그리고 주변의 어떤 수풀들을 다 불태웠다고 해요.
你要做到要隔绝，要隔绝，就是独立， 跟别人的茶 园完全是分 开，这 是第一步。
그래서 완전히 격리된 어떤 유기농 지역이 탄생할 수 있었고, 이에 따라서 저희도 한번 식약처 검사를 받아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직접 방문하게 됐는데, 와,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你否则不然的话， 你说你喷药，<laughs> 对 吧？对吧？这个说不清楚。
여러분들 보시면 저 밑에 낮은
拿设备的小心点哈。
小心哈，你们拿设备。
마을까지도 다 보이고 있고 정말 <laughs> 높은 길을 올라왔다는 게 느껴집니다. 파리들을 보시면 이렇게 다 빵꾸가 뚫려 있습니다. 네, 다 이렇게 벌레가 먹어가지고, 네, 이런 게 또 유기농이라는 걸
对，
什么 香的，反正就
증명해 주는 거죠.
八仙，
来搞一个给你，好，
아, 谢谢。米兰香吗？
这个是八仙，
八仙。
八仙，啊啊啊，
那你可以尝一下。对，没事，我们茶园的随便随便吃， <laughs> 这个比较干净。
那搞一个给那个啊啊，你们刚才坐车山路晕了吐了，吃一点挺好，啊。
<laughs> 是吧？对，对呀。
지금 둘러보고 있는 게 팔선의 밭입니다. 팔선. 네, 나무 수령은 한 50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전 영상에서도 설명해 드린 바가 있겠지만 팔선 이렇게 직립성입니다. 그래서 채엽하기가 상당히 짜증나고 불편한 품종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나무가 엄청 위로 솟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제 키가 178 정도 되는데 나무는 거의 2m 50까지 자라는 것 같고요. 보면 이렇게 생태 관리를 잘 해둬가지고 이끼도 많고 벌레도 많고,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벌레 먹은 곳, 찌그러진 잎, 이런 게 참 많습니다. 저는 1천무라는 그 규모가 얼마나 되는지 사실 <laughs> 짐작해 본 적이 없는데 직접 걸어보니까 그 규모가 너무 큽니다. 그리고 그 밭들이 다 예사롭지 않은 단총나무들로 채워져 있으니까 기분이 좋네요.
白叶单丛本身就是比较偏黄一点的嘛，偏淡黄一点的嘛。
哦，哎，
你看所有的叶片，所有的品种，除了白叶单丛之外，所有的都是比它会暗绿一点。
对，看啊，你可以拉近一点点看一下，所有的叶子几乎都是被虫咬过的，非常的原生态，是不是？
对，啊，是，这个有丛林味啊，雪芽，雪芽这里，
不能材料。嗯，
米兰香吗？
对我们蜜兰香那个顶
是
有点，
级的那个
顶级的哦，
哎，你屏幕
顶A 级的那个，
可以可以
在这。
这里面是有含量的。
可以可以。啊
你会拍到来是作为这种，就是你说那个虫韵，是吧？
啊啊
那种海苔味来这里。
好香，这个
对呀，我们其实
嗯
山气息啊。
很多人搞不，是不是那个虫韵怎么搞？你上来闻一下这边吹的风，其实都能感受得到那个什么
嗯
对对对对对对，
叫虫韵。
嗯嗯
我们喝到的那个虫韵，就是相当于是它被煮熟的那种
真正，
嗯
味道，是吧？
对对对，真正的虫韵啊。
啊，是啊，
여러분 지금 보여드리는 게 최상급 밀란향인데요.
지금 <laughs> 나무 수령 자체도 엄청 높고 채업하는 것도 엄청 힘들 것 같아 보입니다. 네, 이런 것들은 다 아이화를 하지 않고 계속해서 길러내는 노총에 속합니다. 요 원료들을 사용해서 최상급 밀란향을 만드는 거라고 합니다. 네, 특급보다도 위 등급에 있는 밀란향을 이제 이 나무로 만드는 것이죠. 계속해서 저 벌들이 이렇게 날아다니고 있고요. 다 어쨌든 농약을 안 치니까 이렇게 다 벌레한테 먹히고 있습니다.